가정에서 함께 드리는 드림씨드 DreamTree 주일 예배. <laughs> DreamTree 드림씨드 꼬꼬마 친구들 샬롬 샬롬. <laughs> 성령 파워. <laughs> 응? 슈퍼파워가 아니고? 인형이랑 씨앗이가 슝 케이프를 하고 나니 슈퍼파워가 생긴 기분인가 본데? 네. <laughs> 네. 오, 그럼 성령님을 입으면 성령 파워가 생기나요? 오, 정말 좋은 질문인데? 그래요. 오늘도 아주 멋진 궁금증을 가지고 예배의 문을 활짝 열어보아요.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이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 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팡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이렇게 마스크까지 썼더니 정말 다른 사람이 된 것 같군. 음. 오늘 DreamTree 드림씨드 예배를 인도해줄 친구는 바로 박선유 어린이입니다. <laughs> 정말 다른 사람이 된 기분인데? 오늘 드림씨드 DreamTree 예배를 인도해줄 친구는 박선유 어린이에요. 다음 주일엔 임도윤, 그 다음 주일엔 에리카 친구가 준비해줄 거예요. 그럼 오늘은 우리 힘차게 선유를 불러볼까요? 선유야, 박선유.
DreamTree 친구들 안녕! 난 박선유야. 함께 예배드리자.
예쁜 손 모아 기도해요. 작은 힘 모아 찬양해요. 마음을 다하여 예배할 때 오세요, 오세요, 성령님 오세요.
하나님, 우리를 이 자리로 부르시고
우리를 이 자리로 부르시고 예배할 수 있도록
예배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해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오늘 배우는
오늘 배우는 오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DreamTree 친구들
DreamTree 친구들
지켜주세요.
지켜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선유가 우리 꼬꼬마 친구들과 함께 부르고 싶은 찬양은 무엇일까요? 우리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할렐루야!
내가 잘 음, 좋아하는 찬양은 천국은 마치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그곳서 발견한 사람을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이어서 함께 부를 찬양은 This Little Light of Mine, 나는 야주의 어린이에요.
This little light of mine, I'm gonna let it shine. This little light of mine, I'm gonna let it shine. This little light of mine, I'm gonna let it shine. Let it shine, let it shine, let it shine. This little light of mine, I'm gonna let it shine. This little light of mine, I'm gonna let it shine. This little light of mine, I'm gonna let it shine. Let it shine, let it shine, let it shine. Jesus is the light, I'm gonna let him shine. Jesus is the light, I'm gonna let him shine. Jesus is the light, I'm gonna let him shine. Let him shine, let him shine, let him shine.
I will clap my hands and shout, shout. I will run around, I'll jump off the ground and shout, shout. This little light of mine, I'm gonna let it shine. This little light of mine, I'm gonna let it shine. This little light of mine, I'm gonna let it shine. Let it shine, let it shine, let it shine. And I will stomp my feet, and I will clap my hands and shout, shout. I will run around, and I'll jump off the ground and shout, shout. Jesus is the light, and I'm gonna let him shine. Jesus is the light, I'm gonna let him shine. Jesus is the light, and I'm gonna let him shine. Let him shine, let him shine, let him shine. Let it shine, let it shine, let it shine. Let it shine, let it shine, let it shine.
함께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마음을 채우는 사랑의 프린세스 하트!
전도쌤, 이거 봐봐요. 엄청 재밌어요. 이렇게 변신을 하면 슈퍼파워가 생겨요. 그거 봐요. 정말 재밌죠? 그래, 정말 재밌다. 아, 이렇게 재밌는 스토리들은 다 성경을 조금씩 따라하는 것 같아. 에이, 전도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음, 베드로와 요한도 성령 파워로 아프고 힘든 사람을 구해줄 수 있었거든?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거든? 그러니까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 성령님이 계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거지? 어, 그래요? 어떤 놀라운 일을 했어요? 저도 정말 궁금해요. 들려주세요. 어, <laughs> 그래, 알았어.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 그리고 두란노 어린이 그림 성경 사백팔십사 쪽에 기록된 다리를 저는 사람이에요.
다리를 저는 사람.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 하루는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가고 있었어요. 두 제자는 걷지 못하는 한 사람을 보았어요. 태어나서부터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장애인이었어요. 그 사람은 돈을 구걸하고 있었어요. 베드로가 그를 보고 말했어요. 우리에게 금과 은은 없지만 우리가 가진 것을 대신 줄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요. 눈 깜짝할 사이 거지는 벌떡 일어섰어요. 다리가 튼튼해진 거예요. 성큼성큼 걸어보고 껑충껑충 뛰면서 거지는 하나님을 찬양했답니다. 이것을 본 사람들은 놀라 어안이 벙벙해졌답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말했어요. 우리가 한 일이 아니에요. 이 사람을 고친 분은 예수님이랍니다. 이 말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답니다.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모여 함께 기도했어요. 그때 바람소리 같은 것이 나고 또 불에 혀같이 갈라지는 것들이 사람들에게 내렸어요. 아, 바로 성령이지요? 네, 맞아요. 바로 성령님이에요. 성령님이 오시고 아주 놀라운 일들이 많이 일어났어요. <laughs> 그쵸, 그쵸. 어, 막 사람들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졌잖아요. 어, 아, 그리고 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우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가진 것들을 팔아서 막 서로의 쓸 것을 나누는 그런 일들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우리 씨앗이도 저한테 맛있는 것 나눠주고요.
그래요. 모두 잘 기억하고 있었네. 어느 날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 시간이 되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어요. 그런데 성전 문 앞에 한 사람이 앉아 있었어요. 그 사람은 걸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친구들이 매일 그를 성전 문 앞까지 데려다 주었어요.
도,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몸이 불편해서 일을 할 수 없었나 봐요. 그렇지. 옛날에는 더 불편했을 거야. 구걸하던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보고 도와달라고 했어요.
도, 도와주세요. 음, 우리를 보세요. 나에게 은과 금은 없어요. 하지만 내게 있는 것을 당신에게 줄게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하니 일어나 걸으세요.
베드로는 이렇게 말하면서 손을 내밀어 그 사람을 일으켰어요. 그러자 그 사람이 나았어요. 와, 할렐루야! <laughs> 어머머, 정말 일어났네? 오, 막 걸어요. 아니, 막 뛰잖아. 와, 아저씨가 일어나서 걷고 뛰면서 성전으로 들어가 하나님을 찬양해요.
에? 저 사람 매일 성전 문 앞에 앉아서 구걸하던 사람 아니야?
그래요.
응?
성전 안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놀랐어요.
그러게, 그자가 어떻게 걷게 됐지?
어, 어, 사실 저도 좀 놀랐어요. 아이, 그러게요. 전도쌤, 어떻게 이렇게 놀라운 일이 일어날 수 있죠? 놀랍지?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지 한번 베드로와 요한의 이야기를 들어볼까? 다음 날 종교 지도자들이 모였어요. 그리고 베드로에게 이렇게 물었어요. 너희는 어떻게 이 사람을 낫게 할 수 있었느냐? 그러자 성령으로 가득 찬 베드로가 대답했어요.
우리가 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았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 중에서 가장 뛰어난 분이세요.
종교 지도자들은 더 이상 할 말이 없었어요.
<clears throat> 조용히 하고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설교하거나 가르치지 마시오.
잉? 예수님에 대해서 가르치지 말라뇨. 어, 왜요? 아, 이 사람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거 믿지 않고 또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한 바로 그 사람들이구나. 헉, 어머나! 그럼 예수님을 미워한 사람들이면 베드로와 요한도 붙잡아서 괴롭힐 수도 있겠네요. 어, 이를 어쩐다.
음, 그래. 너희들 말이 맞아. 하지만 베드로와 요한은 성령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아주 용감하게 이야기할 수 있었지. 베드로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했어.
우리는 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어떻게 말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실 수 있어요. 베드로는 성령으로 가득 차 있었고 성령의 능력으로 걷지 못하는 사람을 걷게 했어요. 그리고 고침을 받은 사람은 기뻐 뛰며 하나님을 찬양했지요. 그리고 그들은 힘있게 두려움 없이 예수님을 전했어요. 자, 그럼 여기서 바이블 포인트. 성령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 안에서 일하세요. 그럼 따라해 볼까요? 성령 하나님은, 성령 하나님은 하나님의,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녀가 된 우리 안에서, 우리 안에서 일하세요. 일하세요. 잘했어요? 예쁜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우리에게 가르쳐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는 걷지 못하는 사람을 고치신 분이 예수님이심을 잘 알아요. 또 예수님의 파워, 성령 파워가 우리 안에 있는 것도 믿어요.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할 수 있는 일들도 많이 있음을 알아요. 어떤 일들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지 우리에게 가르쳐 주세요. 성령님을 따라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게 해주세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을 더 많은 사람들이 알도록 우리가 힘써서 예수님을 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복음을 듣는 사람들마다 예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야 하지만 그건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 죄인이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들을 통해 하나님이 일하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성령님을 따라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달의 암송송 함께 부르며 오늘도 말씀 파워 충전!
심는 사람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심을 씨를 주시고 풍성하게 하시고 많은 열매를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십 절 말씀. 아멘.
심는 사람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심을 씨를 주시고 풍성하게 하시고 많은 열매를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
심는 사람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심을 씨를 주시고 풍성하게 하시고 많은 열매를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십 절 말씀.
고린도후서 구 장 십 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아멘. 심는 사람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심을 씨를 주시고 풍성하게 하시고 많은 열매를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십 절 말씀. 아멘.
좋아요. 이제 주기도문 찬양함으로 DreamTree 드림씨드 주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말씀 잘 기억하고 성령님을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잘 지내다가 다음 주일 예배 또 만나요. 샬롬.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Thy kingdom come, thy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and forgive us our debts as we forgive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evil. For thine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